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대법원 일부는 산업기술보호법 위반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카이스트 이모 교수의 상고를 기각하고 징역 이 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이 교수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중국 정부의 해외 인력 유치 사업인 천인계획에 참여하기로 계약한 뒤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자율주행차 라이다 기술 연구 자료 등 파일 칠십이 건을 중국 현지 대학 연구원 등에게 누설한 혐의 등으로 기소됐습니다. 법원에 따르면 이 교수는 연구지원금과 경비, 연봉 등 이천삼백팔십만 위안을 지급받는 조건으로 특허 아홉 건과 논문 세 건의 권리를 중국 충칭 이공대에 귀속시키기로 했는데요. 실제로 카이스트 연구진이 연구자료를 해외 클라우드 서버에 올리면 이를 충칭 이공대 연구진이 실시간으로 접속해 빼갈 수 있도록 했으며, 이렇게 넘어간 기술 중에는 자율주행차의 눈으로 불리는 라이다 센서의 미공개 신기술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이 교수는 카이스트에 해외 파견 겸직 근무를 신청하는 과정에서 허위 신청서를 제출하여 업무방해 혐의도 받았습니다. 일 심에서는 비밀 유지 의무를 어기고 산업기술을 국외로 유출했다라면서도 개인적으로 얻은 이익의 규모가 크지 않다라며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하고 업무방해와 사기 혐의는 무죄로 판단하였으나 이 심에서는 이 교수의 혐의를 전부 유죄로 판단, 징역 이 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이 교수는 재판 과정에서 중국에 넘어간 연구 자료는 영리 목적과 무관한 기초 연구 결과로 첨단 기술로서의 산업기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 교수는 이러한 이심 판결에 불복해 상고했지만 대법원은 이를 기각했습니다.
최근 연구개발 성과가 국가산업의 경쟁력 확보 및 안보와 직접적으로 연계됨에 따라 연구 보안의 문제를 포함하여 연구윤리 또는 연구 진실성의 범위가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국정원의 산업기밀보호센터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 년 동안 적발한 산업기술 해외 유출은 구십삼 건에 이르며 적발된 기술 탈취 주요 유형 중에는 대학이나 연구소의 공동연구를 빙자한 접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과기정통부는 연구의 자율성 및 개방성을 토대로 국가 연구자산을 효과적으로 보호하기 위한 법령이나 정책을 마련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국가연구개발혁신법에 연구보안을 규정하고 연구보안 과제에 대한 규정을 위반하여 정보를 유출할 경우 국가연구개발 관련 부정행위로 규정한 것을 들 수 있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는 연구와 학술활동에 있어 적절하지 않은 정보교환이나 외국의 내정간섭 등을 조정하는 것으로 연구 진실성의 범위에 포함하여 연구 진실성의 범주를 확장하였는데요. 이와 같이 혁신적 가치 창출을 위한 기술 개발과 보호의 중요성이 어느 때보다 강조되면서 안정적인 연구 개발을 위한 보안의 강화가 연구 윤리 영역에서 주요한 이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즉, 개방형 혁신의 시대에 연구 자율성과의 균형을 고려한 첨단 기술의 보호와 연구 환경의 신뢰성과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한 마중물로서 연구 보안이 크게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에 연구자가 알고 실천해야 할 연구 보안의 의미와 유형, 그리고 연구윤리와 연구 보안의 관계, 연구 보안 실천 방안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과학기술 국제화가 가속화되면서 과학기술 연구는 단순히 경제적 가치를 넘어 국가 안보와도 밀접하게 연관돼 있습니다. 과학기술 안보화는 군사 분야를 넘어 경제와 과학기술 전반으로 확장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연구 보안의 중요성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연구 보안이란 연구를 수행하는 연구기관 및 연구자가 연구의 준비 단계부터 연구 수행 과정 단계, 그리고 연구 종료 이후 발생한 주요 연구 정보 및 연구 성과물이 무단으로 유출되지 않도록 방지하기 위한 제반 활동을 말합니다. 다른 한편으로 연구 보안은 기술이 완성되기 전 국가 연구개발 사업 수행 과정에서 연구 성과 및 정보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연구 보안은 기존의 정보 보호, 기업 보안 등과는 달리 결과물에 대한 보안 수준을 넘어서 연구개발 전 과정에 대한 보안 활동에 초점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연구 보안은 종종 정보 보호와 혼용되곤 하는데요. 엄밀하게 말하면 차이가 있습니다. 정보 보호는 만들어진 정보에 대한 보호 활동을 의미하는 데 반해 연구 보안은 연구개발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보호 대상에 대한 보안 업무를 의미합니다. 즉, 연구 보안은 연구개발 결과물이 만들어지기 이전부터 보안 업무를 시작하게 되는 것이고, 정보 보호는 연구개발의 결과물 등으로 정보가 생성된 이후부터 보안 업무가 진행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연구 안보라는 개념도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는 기존의 산업기술 보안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산업기술 보안이 주력 산업의 기술 경쟁력 유지를 위해 지식재산권, 핵심 기술 등의 연구 결과물에 대한 보안을 최우선으로 하는 데 반해 연구안보는 연구혁신 전주기에 걸쳐 국제 개방화된 연구 환경에 잠재된 위험으로부터 연구자와 연구 자산을 보호하고 연구의 투명성, 공정성, 호혜성 등 연구 생태계의 핵심 가치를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연구안보는 산업기술에서 과학기술 연구 전반으로 단순 기술에서 연구자산과 연구자로 그 대상과 범위를 확대시키고 보안에서 안보로 격상됨에 따라 기존의 산업기술 보안보다 훨씬 광범위한 개념으로 이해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산업기술 보안은 위반 시 사후 처벌에, 연구 안보는 사전 예방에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 심화하는 기술 패권 경쟁 흐름에 따라 첨단 기술의 확보는 나날이 중요해지고 연구개발 규모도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연구 보안은 산출 예정 또는 산출된 연구 내용에 대한 유출 시도를 사전에 차단하여 신뢰 가능한 연구 생태계 조성, 개방형 협력 및 우수성과 확산에 선순환 체계 확립에 필수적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기술 경쟁으로 촉발된 연구 안보 이슈는 이천이십일 년 유럽연합, 오이시디, 지 세븐을 중심으로 하는 다자협의체의 주요 의제로도 논의가 됐는데요. 이후 국제사회는 일부 행위자가 개방화된 연구 환경을 악용해 일반 연구자의 국제 연구 협력 활동을 매개로 연구자산을 탈취하는 사례가 급격히 증가하는 것을 주시하고 글로벌 연구 생태계의 건전성 유지를 위해 각국의 연구 안보에 관한 적절한 위험 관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구자와 이중계약을 통해 타국의 국가 연구개발 활동에 간섭하거나 연구자산 유출을 유도함으로써 무고한 연구자가 의도치 않게 규정 위반이나 범법 행위를 강요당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른 우수한 연구 인력의 손실에 대한 우려뿐만 아니라 자율적인 국제 연구 협력의 전제가 되는 신뢰 기반이 흔들리면서 연구 안보가 글로벌 의제로 부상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제사회는 연구 안보를 국제화 및 연구 개방과 관련된 잠재적 위험으로부터 연구자와 연구 자산을 보호함으로써 연구 생태계의 건전성과 핵심 가치를 수호하는 것으로 정의하였으며 지 세븐은 연구 안보를 경제, 전략, 국내외 안보 위험을 초래하는 행위자와 행동으로부터 연구 커뮤니티를 보호하는 활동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요 국가들도 각자의 연구 생태계 특징에 맞춘 서로 다른 정책 키워드를 내세워 연구 안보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또 연구자의 일상적인 국제학술 교류와 협력 활동에 잠재된 위험 요인을 연구자에게 알리고 연구자가 수행하는 공공연구개발 과제에 관한 외부 간섭을 예방하는 것을 핵심 내용으로 하고 있는 점은 각국이 유사합니다. 우리나라도 이천이십삼 년 구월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 심의회의에서 이러한 핵심 내용을 바탕으로 한 신뢰받는 연구 생태계 구축을 위한 연구 보안 체계 내실화 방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최근에는 연구 안보와 연구 진실성의 상호 보완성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는 연구 진실성이 준수되면 연구 투명성 확보와 잠재적 위험 관리를 통해 연구 안보를 증진할 수 있고, 연구 안보가 확보되면 위험, 위기에 대한 회복력 있는 연구 생태계가 조성되어 연구 진실성 증진에 기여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연구 안보 및 연구 진실성이 모두 확보된 연구 생태계에서 연구자가 안심하고 자유롭게 국제연구활동을 수행할 수 있다는 관점에서 연구 안보와 연구 자율성, 개방성은 대립관계가 아닌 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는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연구보안의 주체와 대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연구보안은 연구보안의 주체, 연구보안의 대상, 연구보안의 방법으로 구성되는데요. 첫째, 연구보안의 주체는 연구개발 사업을 수행하는 연구기관과 연구자를 말합니다. 둘째, 연구보안의 대상은 연구개발에 참여하는 연구자, 연구개발 과정에서 필요한 연구시설 또는 장비, 연구개발 과정에서 발생하는 연구자료 및 연구성과물을 말합니다. 셋째, 연구보안 방법은 실수 또는 고의로 연구보안 대상을 훼손 유출하지 않도록 방지하는 것으로 대표적으로 보안규정, 보안장치, 보안 시스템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연구자 및 연구기관에서 수행되는 연구보안 관리의 업무 영역은 크게 다섯 개의 영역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째, 연구보안관리 체계는 연구보안관리 정책과 규정을 설계하고 연구보안 조직을 운영하는 것을 말하며 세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둘째, 연구원 보안관리는 연구 산출물을 생산하고 관리하는 연구원에 대한 전주기적인 보안관리를 수행하는 것을 말하며 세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셋째, 연구개발 산출물 보안관리는 연구개발 중이거나 개발된 연구개발 산출물에 대한 유출을 방지하고 활용하는 과정에서 연구개발 성과물을 보호하는 것을 말하며 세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넷째, 연구시설 보안관리는 물리적인 방법을 통해 연구시설과 연구개발 산출물에 대한 훼손이나 유출을 방지하는 것을 말하며 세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섯째, 정보통신 보안관리는 연구개발 산출물에 대한 유출 경로가 되기 쉬운 네트워크, 정보시스템, 정보통신 매체 등에 대한 보안 환경 구축을 말하며 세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 보안 확립을 위해 연구자 및 연구기관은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먼저 연구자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부 출연 소속 연구자는 연구활동 중 보안 사고 예방을 위하여 연구의 기획, 수행, 종료 단계에서 일곱 개의 사항을 알고 실천해야 합니다. 첫째, 연구 보안 관련 법규와 소속기관의 규정을 숙지하고 철저히 준수해야 하며, 둘째, 소속기관에서 실시하는 연구 보안 교육을 받고 이를 잘 준수해야 합니다. 셋째, 중요도에 따라 연구 자료를 분류하고 접근 권한을 부여받은 자 이외에는 열람을 제한하여 연구 자산의 유출을 방지하고, 넷째, 연구과제의 보안 등급에 따라 연구정보 접근 권한 관리를 체계화하여 관리 의무를 이행해야 합니다. 다섯째, 보안과제 및 보안과제와 별도로 비공개가 필요한 과제의 연구 노트 등 연구개발 성과물은 별도의 보호구역을 지정하여 보관하고, 여섯째, 외국기업 및 국외 연구기관과 공동연구를 수행할 경우에는 관련 기관의 사전 승인을 얻어 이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연구 보안 사고 발생 시 관련 책임자 및 부서에 즉시 보고하여 사고 확산 및 이 차 피해를 방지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야 합니다. 이어서 연구개발기관은 국가연구개발혁신법에 의하여 소관 국가연구개발사업 및 연구개발과제와 관련하여 연구개발 성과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중요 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보안대책을 수립하여 시행해야 하는데요. 이에 따라 중앙행정기관의 장이 보안과제로 분류한 연구개발과제를 수행할 때에도 대통령령이 정하는 보안관리 조치를 해야 합니다.
이에 해당되는 연구개발 성과에는 국가연구개발혁신법 제이십일 조 제일 항에 따라 첫째, 산업기술의 유출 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제일 호에 따른 산업기술과 관련된 비공개 연구개발 성과와 둘째, 법 제이십일 조 제이 항에 따라 보안과제로 분류된 연구개발과제의 연구개발 성과가 있습니다. 또한 연구개발기관의 장이 수립하는 보안 대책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이 포함되어야 하는데요. 첫째, 소속 연구자가 준수해야 하는 보안 관련 의무사항. 둘째, 연구시설 및 연구관리 시스템에 대한 보안 조치사항. 셋째, 보안사고의 예방, 대응, 조사, 재발방지 방안. 넷째, 연구개발과제 협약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외국에 소재한 기관, 단체 또는 외국인과 공동으로 연구를 수행하는 경우에 보안관리 방안. 다섯째, 보안관리 규정 제정 운영 방안입니다.
지금까지 연구 보안의 의미와 필요성, 그리고 유형 및 연구 보안 확립을 위한 연구자와 연구기관의 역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 기준 산업기술 유출 사고의 칠십일 퍼센트가 내부자에 의한 유출이었습니다. 외부자에 의한 유출로는 협력업체 직원 또는 퇴직자에 의해 유출된 경우가 상당수였다는 조사 결과를 통하여 연구의 기획, 수행, 결과 활용에서 기술 유출 및 연구 보안 관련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체계적인 노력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 연구자의 연구 보안 의식의 제고 및 보안 관리 역량 강화가 매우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기술 패권 시대가 되면서 연구 보안의 중요성이 날로 부각됨에 따라 학술 연구에 참여하는 모든 연구자들의 보안 의식 함양이 요청되고 있는데요. 국가 연구개발 성과의 보호와 확산을 위한 전제 조건인 연구 보안의 시작은 바로 연구자의 높은 보안 의식에서 나오므로 연구자들이 자유롭게 연구할 수 있는 환경을 보장하면서도 연구 결과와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제도적 지원이 더욱 필요합니다. 연구 보안은 연구개발 사업을 관리하는 연구기관과 함께 연구 현장에서 연구개발 과제를 수행하는 모든 연구자에게 적용될 뿐만 아니라 공동연구 및 위탁연구 등을 수행하는 해외 기관에도 적용되는 것은 물론 국내 연구기관의 연구개발 과제에 참여하는 외국인 연구원에게도 적용됩니다.
또한 연구자는 연구 보안 업무가 연구개발 결과 산출 및 활용 단계가 아닌 연구개발 기획 단계로부터 시작된다는 점을 명확하게 인식하여야 합니다. 특히 국가연구개발 사업에 참여하는 연구자는 연구보안 관련 법령은 물론 자신이 속한 기관의 연구보안 규정이나 지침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잘 준수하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